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산업안전 분야 같은 경우에는 사고 사례를 가상으로 체험해 보시면서 현장의 최약체인 근로자분들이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에서 150개 업종 공공기관이라 그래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플레이가 되십니까?
안 움직여.
그렇죠.
품질 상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까 제가 썼을 땐 괜찮았는데.
괜찮아요. 네.
안 되고 있어 지금. <laughs> 당황했어 지금.
데모할 때는 원래 약간씩.
잘 보이십니까?
잘 되네.
네. 보시는 컨텐츠는 K-팝 컨텐츠고요. 저희 방송사들이랑 협업을 해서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중국이랑은 상해 네, 근로자분들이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켜서 한 8만 명 정도 교육을 했습니다.
오, 상당히 좋은데. 산업재해 예방.
맞습니다. 네, 그래서 노동부 산하의 산업안전보건공단이랑 같이 해서 교육을
이 가상 영상을 입력해 놓은 거예요?
맞습니다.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해서 입체에 좀 특화된 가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사고 사례를 직접 맞습니다.
아주 유용하겠네요.
보시고 이제 그 사고 사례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키고 현장에 투입되는 경우가 많으십니다. 국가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현재 산업안전 같은 경우에는 그 산업안전보건공단이랑 같이 하다가 사업 아이템을 사서
조정이 돼요?
맞습니다.
김영웅 장관님 소개시켜주세요.
이거 있습니다.
네.
클릭을 하시려면
굉장히 실감나다.
더블 클릭하시면
영상이.
컨트롤 또 잘하시죠.
하이레즈?
네, 꼭 종양을 간단하게 screening할 수 있는 1ml의 혈액으로 할 수 있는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상용화가 됐습니다. 네. 나중에 밥이 데리고 오십시오.
<laughs> 응원합니다.
인사만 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한국의 무료한 의료진과 해외 환자들을 연결해주고 있는 AI 의료 상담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언어로 저희가 30개국 이상의 언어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So can you introduce yourself and then can you explain why Korea hair planting is excellent?
The superior point is only by using this hair implanter,
통역 동시에서
hair transplantation can be safely performed, and this was done in 1990.
Because it was first made in Korea more than 35 years ago. Because we have accumulated sufficient experience and know-how.
이것도 일종의 원격 진료에 해당이 되겠네요.
I am proud to say that Korea is the best in the world in hair transplant technology.
네, 원격 진료인데 지금 해외에서 가장 다니고 지금 해서 원장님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랑 특히 중동에서 모발에 관심들이 많으셔서 일단 연간 한 2,000명 이상이 지금 모발 상담 플랫폼을 이용하고자 지금 이용하고 있습니다. 중국어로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아랍어, 그다음에 Spanish, 저희가 이제 원격으로 진료를 하는 것들을 지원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그 나라의 화폐를 한국에서 원화로 저희가 넣어도 그 나라의 화폐로 바로 적용이 돼서 방문 후에도 저희 해외 환자분들이 한국 방문하기 굉장히 좋은 내용을 넣어서 합니다. 그래서 그런 니즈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의료진의 언어 통역 문제라든가 언어 장벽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런 기업을 주었습니다.
네, 성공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계가 움직일 겁니다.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예지봇 A2입니다. 상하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 대통령님을 맞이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뉴스를 통해 방금 베이징을 방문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베이징과 상하이에서의 일정이 대통령님께 어떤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 궁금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악수 한번 할까요?
总统先生，
잘하는 건데?
他可以握手，对对对，
이 잘하는 거예요.
可以，你那个可以握个手，
可以握手。마이크로 컨트롤하는데. 这个。
握个手吧。
자, 악수 한번 합시다.
远征远征，远征远征，握个手吧。
你好呀，好呀，这可让我受宠若惊呢。
좀 더 학습이 돼야 되겠어요.
他可能还需要再学习一下。
是的，是的，我们有很多人在录制人体的数据，让机器人去锻炼。
저희가 데이터 수집을 많이 하면서 이런 반응 엄청 빨라지고 있습니다.
对，我们有一个大概3000平的数据采集场，里面人类做各种各样的工作，像分解，还有做饭，让机器人去学习。
저희가 3,000평 이상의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몇천 대의 로봇이 데이터 수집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我们公司是2023年成立的，但是现在已经是全球机器人出货量最大的公司了。
저희 회사는 23년도 2월 달에 설립된 회사인데 아마 글로벌적으로 제일 많은 출하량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LG 集团是我们的股东，三星集团是我们的客户。
네. LG전자는 저희
LG 集团是智源实验室的股东之一。
거기만 반응을 하는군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뭘 하는 건가요?
저희는 바다 위의 테슬라 자율운항 선박을 연구한 스타트업입니다. 저희 시스템이 설치가 되면 작은 배부터 큰 배까지 테슬라처럼 변모하고요.
지금도 이미 뭐예요? 상선들 화물 선적해서 무인으로 운항하는 데가 있어요?
네. 일부 무인이 되긴 하지만 전체적인 시스템이 완전히 무인이 되는 건 아직 좀 개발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싱가포르 해군이라든지 독일 조선소 그리고 네덜란드 선사들과 계약을 성사시켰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쇄빙선에 설치가 되면서 현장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곧 상용화 될 텐데 성공을 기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표적인 K-컬처 패션 하우스고요. 여러분 드라마 보시면 이렇게 스타일링 기법분을 대표님이 이렇게 배우들 보시면 스타일링 하잖아요. 저희가 이런 여기에서 20년간의 K-셀럽 노하우를 가지고 K-컬처에 대해서 스타일링을 해왔고요. 근데 이것만으로 끝난 게 아니라
나도 좀 필요한데?
대표님도 저희가 근데 그걸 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플랫폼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왈라랜드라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AI 기반 기능을 넣었는데요. 그 팁스의 도움을 통해서 5년 동안 저희가 만들었고요.
우리도 좀 써보세요, 나중에.
이번에 네, 연예인 정말 빨리 약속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명함 주세요, 저한테. 예.
안녕하십니까, 대통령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반갑습니다. 먼 길 오셨네?
저희는 CNS, 저는 CNS 대표 안중현입니다. 저희 CNS는 AI 자율비행 기반 드론으로 고층 건물 외벽을 청소하고 또 태양광 패널이나 풍력 발전기 같은 고층 대형 인프라 시설물을 드론으로 관리하는 스타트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상당히 유용하겠네. 근데 드론 실물은 안 가져왔나 봐요?
아, 실물 가져오고 싶었는데 지금 일정이 좀 촉박해가지고 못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전 세계 최초로 아티스트랑 제작자들을 위한 글로벌 뱅킹 서비스를 만들고 있고요. 유일하게 핀테크 기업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정용환 작가 작품은 이제 자개를 이용한 것인데 블록체인으로 정품 인증을 하고 전 세계 어디서나 K 콘텐츠, 조각 투자, 지금 토큰 증권 법제화되고 있는 부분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있어요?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토큰 증권 법제화를 위해서 좀 힘좀 많이 써주시고, 네, 그리고 데이터 민주화를 위해서, 그러니까 예술계가 가장 금융소외 계층 중에서 금융소외 계층이거든요.
아, 그거 해야지.
그래서 뱅킹 서비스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데 이걸 민관 협력해서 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